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 신통 식구 여러분. 아직까지 많이 덥지만 또 이제 좀 있으면 또 가을이 되고 우리 이제 환절기 또 몸 건강을 잘 신경 써야 될 시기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요새 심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도 한번 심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심장마비가 많이 오는 장소 따로 있습니다. 이 장소 한번 알아보시고 여러분 이런 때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 한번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세신통.
자, 첫 번째입니다. 일단 이게 또 환절기가 되고 있는데 어떤 온도 변화가 급격히 벌어지는 상황, 여러분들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환절기 때 갑자기 집에 있다 추운데 나가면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말초혈관이 수축하죠. 그러면 심장이 부하가 걸립니다. 우리 몸에는 대략 5리터의 피가 있지만 말초혈관이라 이렇게 다 5리터가 편하게 돌면 심장의 부담이 적지만 어디서 확 혈관이 수축하면 바로 심장의 부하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심할 때, 즉 뭐 찬데 갑자기 들어간다든가 환절기 때 날씨가 급격히 변하는 상황, 이럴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제 뭐 날씨 변화는 뭐 여러 군데서 있을 수 있죠. 뭐 갑자기 뭐 에어컨 바람이 너무 센데 들어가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체온 관리 잘 하셔야 되죠. 옷도 잘 갖춰 입어야 되고 미리 찬데가 간다면 따뜻한 물을 좀 드시면서 몸을 이렇게 순환을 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온도 변화가 심할 때고, 자, 두 번째, 급격한 운동을 하는 상황. 우리가 피트니스 헬스장에 가서 트레드밀, 러닝머신을 갑자기 할 때 충분한 스트레칭과 몸이 운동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되면 혈액을 심장은 짜줘야 되는데 심장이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럴 때 바로 심장마비가 잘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격한 운동, 우리가 충분히 몸을 워밍업 안 하고 갑자기 등산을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밤에 예를 들어서 성생활도 갑자기 무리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언제나 자기가 심장 쪽에 걱정스러우면 워밍업, 스트레칭, 따뜻한 물 이런 거 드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급격한 운동 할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탈수가 많이 진행될 때, 예를 들어서 몸에 체액이 많이 빠져나갈 때가 문제가 됩니다. 우리 심장은 중요 장기에 혈액을 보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뇌로 보내야 되고 간도 그렇고 이런 데로 보내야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혈액이 모자란다면, 예를 들어 탈수가 된다면 우리가 말초혈관을 더 수축하는데 그게 우리가 혈액 자체도 되게 많이 뻑뻑해지고 혈액이 흐르는 저항도 생기기 때문에 심장에 부하가 걸립니다. 자, 이럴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탈수가 심한 거는 결론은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해서 땀이 남에도 불구하고 수분을 보충 안 했다라든가, 또 하나 뭐냐면 바로 이제 우리가 사우나 같은 데 가서 땀만 무조건 뺀다, 이럴 때 조심하셔야 돼요. 땀을 그냥 막 빼면 수분하고 염분이 나가는데, 이럴 때 이제 갑자기 체액이 줄면서 혈액은 뻑뻑해지고 심장은 부담이 생기는 겁니다. 자, 땀을 빼는 건 좋은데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미리 충분히 물을 좀 드셔야 되고요. 또 약간 이럴 때는 어떻게 보면 미네랄이 좀 들은 천일염을 이용해서 드신다든가, 아니면 요새 이온 음료들 있죠. 약간 미네랄도 들어있고 이런 이온 음료를 좀 충분히 드시는 거, 땀 빼기 전에 여러분 이런 거 꼭 챙겨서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또 하나는 뭐냐면 심장에 또 부하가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심장 바로 아래 뭐가 있죠? 바로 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과식을 하거나, 과식을 하면 당연히 위가 이제 내용물이 차기 때문에 횡격막을 위로 올리는데 횡격막 바로 위에 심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장의 움직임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과식을 하면 되게 답답하고 이렇게 숨쉬기도 불편하고 이런 게 느끼는데, 그건 폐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심장에도 좀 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과식을 할 때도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음식을 너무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과식하면 안 되고요. 특히 음식을 드실 때 좀 여유롭게 드시는 게 좋아요. 갑자기 빨리 드신다든가 좀 이렇게 뭔가 소화가 안 되는 듯 하면 오히려 소화제를 언제나 구비해서 소화제를 슬쩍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심장이 안 좋으신 분은 찬물로 드시면 안 돼요. 바로 이제 식도 앞에 심장이 있기 때문에 심장은 갑자기 부하가 걸려 있는데 찬 게 식도로 딱 들어간다. 그럼 심장이 좀 더 굳어져요. 왜냐하면 바로 식도가 심장 뒤로 지나는데 찬물이 들어가서 그래요. 그럴 때는 언제나 입에서 충분히 물을 좀 따뜻하게 올린다든가 따뜻한 물을 이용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 자, 과식하지 마시고요. 지금 얘기하는 거 여러분들이 참조하셔서 이럴 때 이런 장소에서 바로 심장마비가 잘 온다는 거 참조하시고 잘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심장마비, 어떤 게 심장마비인가 해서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 참조하시고, 나머지 뭐 가슴이 아프더라도 그런 게 아니면 또 우리 병원 같이 오셔서 이렇게 치료받으시면 되니까 잘 관리하시고 심장도 잘 관리하시고 건강하게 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